그래서 제가 이걸 딱 들어보고, 아, 앞으로는 모든 제품을 온라인으로 사는 시대가 온다, 이런 거를 이제 알아들었잖아요. 아, 그러면 나도 이거를 미리 올라타야겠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알아차리는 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세상이 요즘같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똑같은 걸 보고도 알아채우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알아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할 때는 우리나라가 여행이 자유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분명히 돌아올 것이고, 그리고 나는 은행에 이런 돈을 예치하고 있다, 이걸 증명해야 되는 시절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thank you 한마디만 알고 일본을 거쳐서 홍콩, 싱가포르 이래 해서 유럽까지 넘어갔습니다. 제가 영어를 몰랐지만 다이렉트로 이태리 사람하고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는 이제 비즈니스 출장을 가면은 한국에서 유학 온 학생들이 가이드를 했었어요. 제가 만약에 그 사람들한테 의존을 했다 그러면 말을 못하고, 그러면 저는 그 사람의 언어로 전달되기 때문에 정확한 전달이 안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비즈니스에 대한 내용은 나만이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미스터 콜롬비리를 만나기로 한 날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 다음날 이분을 만나려고 생각하니까 내가 왜 왔으면 너랑 나랑 앞으로 비즈니스를 뭘 할 것인가를 얘기해야 되는데 그 영어조차를 못하는 거예요. 한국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해서 우리 직원한테 난 도저히 자신 없으니까 너가 우리 사장이 영어 한마디도 못해. 나는 왜 왔으면 너랑 어떻게 할 거야를 얘기를 미리 해라. 그래서 바로 본게임으로 들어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하고 20년 동안 아주 환상적인 파트너로 이태리 비즈니스를 했습니다. 글로벌 무역을 하고 한 10년이 안 돼서 각종 매스컴에 소개가 됐습니다. 여성이 사업하는 사람도 많지 않았고 국내 장사도 아니고 해외 무역을 하는 케이스는 아주 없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무역센터, 제가 이제 약간 뭐든지 number one, 돈이 없이 강릉에서 500만 원 갖고 서울에 왔을 때도, 그때도 어디가 number one이냐, 그때는 자기개발 공부를 안 했는데도 좀 그런 마인드가 있었던 거예요. 최고를 찾아가라. 명동을 거쳐서 무역센터로 온 건데 우리나라 number one의 오피스가 어디냐, 이런 게 있었던 거예요. 근데 사업을 하다 보면 많은 우리가 리먼 사태라든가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많은 거를 겪듯이 IMF도 제가 잘못한 거랑 상관없이 국가 부도가 납니다. 제가 이태리에서 머플러를 수입해서 여러분이 아시는 한섬이라든가 필라, 뱅뱅 1년에 50만 장 머플러를 이태리에서 수입해서 국내 내셔널 브랜드에 OEM으로 납품을 했을 때예요. 어떻게 보면 국가 부도가 나기 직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절정인 그런 시대였어요. 그때 제가 여기 IMF를 맞아서 그 당시는 수입하는 업체가 한 차선이라 해갖고 내가 은행에다가 8억을 물건값을 내야 되면은 8억을 한 차 손을 입었었어요. 그 당시 금액으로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어요. 근데 저는 해외 수입을 하려면은 담보를 넣어서 LC 오픈, 신용장을 오픈하고 우리가 물건을 수입하는데 친정집, 강릉에는 친정집을 담보로 했었기 때문에 이것을 못 갚으면은 엄마가 길바닥에 나가야 되는 상황이었었어요. 우리가 수많은 인생의 파도 속에 수많은 벽을 만날 때 그 벽을 딱 벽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가 정말로 이 벽을 뚫고 나가야겠다, 그런 어떤 간절함이 있다 그러면 그것은 문이 된다는 거죠. 저는 너무나 간절했기 때문에 어떻게 여기서 이걸 돌파구를 찾을 것인가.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해외 무역만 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국내 장사를 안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태리 브랜드 라이센스를 받아서 그 당시는 홈쇼핑이 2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쪽에는 티셔츠를 주고 한쪽에는 스웨터를 줬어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하루에 2억. 지금 홈쇼핑은 하루에 100억도 팔 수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2억이라는 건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어요. 살아가다가 벽을 만나면 샛길이 있어요. 샛길로 돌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어느 날 디지털 시대가 도래합니다. 친구가 저보고 어떤 세미나가 있다고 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때가 지마켓에서 인터파크가 인수를 했을 때야. 미국의 이베이가 인수를 하고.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앞으로 여행을 갈 때 티켓팅을 온라인으로 삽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 당시 당연한 것이 그때는 굉장히 생소한 얘기였어요. 어떻게 그 티켓을 여행사 가서 사지 않고 온라인에서 사는가. 그래서 제가 이걸 딱 들어보고 아, 앞으로는 모든 제품을 온라인으로 사는 시대가 온다, 이런 거를 이제 알아들었잖아요. 아, 그러면 나도 이거를 미리 올라타야겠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비즈니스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개인도 알아차리는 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세상이 요즘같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똑같은 걸 보고도 알아채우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알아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나는 여기 올라타야겠다. 그리고 생각하니까 한국은 마켓이 너무 작은 거야. 왜냐하면 제가 20대 초반에 일본에서 원단을 수입해서 골프 브랜드에 원단을 납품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본 마켓을 좀 알아요. 일본은 그 당시에 1억 2천만 명, 우리나라의 4배 인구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마켓이 시작 단계였지만 일본은 라쿠텐하고 야후 쇼핑이 있어서 이미 그것이 활발하게 되고 있었어요. 외국에 제가 글로벌 소싱을 잘하니까 외국 명품 액세서리를 수입해서 그쪽에 온라인 판매업자한테 도매를 내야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했는데 거래처가 하나도 없잖아요. 어떻게 했을까? 한국어를 배우러 온 사람들이 다니는 대학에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한테 학생 중에 한국어를 좀 잘하고 일본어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소개시켜달라 했어요. 그래서 3시간에 50만 원을 주고 옆에 딱 안 지켜놨어요. 우리 사무실에. 그래서 키워드를 딱 줬죠. 예를 들어서 구찌면 구찌, 이 브랜드 이름을 주고 다 검색을 해라. 그러면 이제 한 1000군데가 나와요. 온라인 판매업자가 다 나오는 거예요. 제가 글로 다 이메일을 보내는데 어떻게 보내느냐. 지금은 한국의 한류 문화 때문에 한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가 돼 있어요. 그 당시만 해도 한국 하면은 크레딧이 없고 제품의 퀄리티가 떨어지고 이런 시대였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딱 머리를 쓴 거죠. 내가 한국 사람이란 걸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일부러 이메일을 쓸 때 뭐라고 썼냐면은 이메일 주소도 끝에다가 JP라고 해갖고 쓰고 이름도 럭셔리 재팬이라고 지었어요. 온라인은 오프라인하고 다르기 때문에 이 사람 선입견을 줄 필요가 없는 거야. 제품만 갖고 내가 승부를 해야지, 제품을 보기 이전에 한국 사람이라고 딱 옆에다 제껴놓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걸 없애기 위해서 나는 오사카에 있는 럭셔리 재팬의 누구누구다 하고 보낸 거예요. 그렇게 했는데 이게 딱 적중을 한 거예요. 그렇게 시작한 비즈니스가 나중에 1억에서 몇 억씩 오다를 하는 걸로 발전을 해서 제가 청담동에다 꼬마 빌딩을 살 수 있는 그 계기가 됐답니다. 지금은 한국만 시장이 아니고 글로벌 비즈니스, 세계가 하나의 시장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앉아서 아마존에서 우리가 주문을 하고 알리에서 주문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런 비즈니스 할 때 나라별로의 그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인식이 어떤가를 참고하셔야 돼요. 디지털 시대가 되니까 뭐가 좋아요? 우리가 요즘 말하는 N잡너, 스마트폰 하나로 다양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결혼을 이제 했기 때문에 제가 그때 42에 결혼해서 43에 난 아들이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했으니까 일과 삶이 병행돼야 되잖아요. 아, 장사꾼집 아들보다는 도서관집 아들로 키우고 싶다. 제가 학창시절에는 공부를 전혀 안 하던, 정말 책 한 권을 읽지 않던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어떻게 이렇게 비즈니스를 30년 동안 글로벌 무역을 할 수 있었을까? 제가 코엑스의 사무실에 있을 때 지금의 영풍문고가 그 당시에는 서울문고였어요. 거기를 갑니다. 왜냐면은 일을 해야 되는데 아는 게 없으니까. 근데 책을 읽기 싫으니까 어떤 책을 골랐을까요? 정주영 일대기. 그렇게 해서 한 권 한 권 읽은 책이 지금은 세상의 공부가 제일 재밌어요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도서관이 굉장히 중요하다. 내 아들이 좋은 서울대라든가 하버드를 나오진 않아도 책을 좋아하는 애로 키운다면은 나처럼 무슨 일도 할 수 있겠구나. 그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도서관을 여기다 열었어요. 그래서 도서관, 우린 또 이렇게 도서관을 열어도 전략적 사고로 사업처럼 하거든요.
그랬더니 조선일보에서 한 면이 다 났습니다. 그걸 보시고 신세계 이명희 회장님이 비서를 보내서 모든 신세계에 들어와라. 왜 그런 일이 생겼을까요? 우리가 현대백화점이나 어떤 신세계백화점이나 문화센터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50대 이후에 중년들이 가서 그림도 배우고 재테크도 배워요. 근데 30, 40 엄마가 결혼했어. 아기를 낳았어요. 그럼 어린 아기를 데리고 쇼핑하러 갔는데 아기가 찡찡거려. 그럼 쇼핑 못하고 빨리 집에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백화점이 생각한 거죠. 어떻게 하면 이 고객을 잡아놓을 수 있을까? 제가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를 액티비티를 데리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쿠킹 클래스, 도자기 수업, 모든 거를 우리 아이가 필요한 걸 여기다 다 넣은 거예요. 그랬더니 신세계 회장님이 내가 원하는 게 바로 이거다. 이래갖고 이제 그런 프로포즈도 이제 오퍼도 왔었죠. 그리고 제가 우리 집이 이제 그 JYP 박진영 소속사 아시죠? 바로 뒷집입니다. 그래서 우리 집 주변에 다 SM, 큐브, FNC, CN블루 소속사가 다 있어요. 가수 B. 어느 날 제가 보니까 트렁크를 끌고 다니는 사람이 줄을 서서 가는 거예요, 길에. 그래서 저는 장사꾼이잖아요. 그게 다 돈으로 보이는 거야. 저거를 어떻게 내가 돈으로 만들 것이냐를 그걸로 딱 보이는 거야. 에어비앤비를 해야겠다. 왜냐하면은 가수가 그 밖으로 딱 나오잖아요. 나오면은 1분 만에 뛰어들어가야 돼. 얘가 차를 타기 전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큰 도로가 있어요. 그 건너편에 프리마 호텔하고 리베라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 집이 거기보다 비쌌어요. 왜 비싸냐면은 가수가 나왔어. 근데 다른 애가 그 앞에 던킨도너스가 있거든요. 그럼 자기네가 그룹으로 다니기 때문에 딱 얘기를 해, 라인으로 연락해. 야, 지금 옥택연이가 나왔어 이러면은 1분 만에 가야지 만나는 거야. 근데 프리마는 길 건너고 신호등을 건너야 되잖아. 못 만나. Too late야. <laughs> 그러니까 나는 가두리를 딱 쳐놓고 내가 원하는 금액을 부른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딱 해서 한 달에 2, 3천만 원을 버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뭘 했을까요? 여러분 레버리지 책 읽어봤죠? 손님도 레버리지 합니다. 저는 7년 동안 에어비앤비 하면서 타월 한 번은 개본 적이 없어요. 케이팝 팬들은 내가 이렇게 좋은 위치에 이렇게 비싼 땅에 에어비앤비를 차려준 것만 해도 고마운 거예요. 제일 무서운 얘기가 내가 숫장 틀리면 문 닫아버리겠다면 난리가 나. <laughs> 협박을 하는 거지. 그러면 자기네가 돈 내고 와서 자기네가 체크인하고 다 하는 거야. 청소 다 하고. 그래서 한 번 에어비앤비를 해봤기 때문에 코로나 팬데믹 때 유행했던 말이 뭡니까? 워케이션. 도심에 있을 필요가 없다. 집에 있을 필요가 없다. 휴양지에 가서 스마트폰 하나로 아니면 노트북 하나로 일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우리나라 네이버나 삼성에도 코로나 때 제주도라든가 강원도에 스마트 워크하는 place를 만들어 놓고 직원들한테 그 신청을 받습니다. 여기 가서 한 달 살게 할 사람. 이렇게 우리의 일하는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아, 나도 워케이션 하고 싶다. 스마트폰 또 노트북 하나로 이태리라든가 아니면 내가 방글라데시 어디를 가든 그 디지털 노마드가 돼서 일과 휴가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 이게 여러분이 다 원하는 삶 아닌가요? 캔디 언니가 먼저 해봐야겠다. 이래서 제가 시도를 했었고요. 송정 바로 바닷가 앞에 다 쓰러져가는 함석집을 제가 구해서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7월 30일 날 오픈했어요. 하루에 50만 원을 받았습니다. 투자한 금액 다 뺐겠죠? 여름 장사에서. 그리고 나서 손님이 안 올 때 제가 그 바닷가에 가서 이렇게 라이프를 즐깁니다. 집 앞에 있는 바다고요. 동해바다. 바로 앞에 1시간 코스에 700년 된 소나무가 있는 숲입니다. 그래서 옆에 보면 구루마가 보이는데 저걸 샀어요. 저기다 노트북, 책, 이렇게 간식을 넣고 아침이면 제가 솔밭에 나가서 이런 일을 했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나이가 66살인데 왜 이렇게 일을 아직도 하냐고. 제가 왜 계속 일을 할까요? 옛날에는 사업을 한다 그러면 부모님이 사업을 하시던가 이런 집에 자녀들이 사업을 대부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전 국민이 1인 2 창업을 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누구나 창업이 가능하고 아주 쉬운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제 스마트폰에 보면은 옛날에는 제가 무역센터에 있을 때 직원 한 명이 이메일을 쓰고 한 명이 판매 재고 회계 프로그램을 하고 한 명이 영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7, 8명 직원이 돌아갔어요. 그래서 30억을 했다 그러면 저는 스마트폰 하나로 30억 아니라 80억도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워크라는 카테고리를 만들어 놓고 노션에는 뭐가 있겠을까요? 제가 연쇄 창업을 앞으로 할 거거든요. 디지털 시대가 됐기 때문에 거기는 앞으로 해야 될, 예를 들어서 내가 수면 비즈니스가 앞으로 굉장히 유망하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시간이 있을 때 curation을 해놓는 거예요. 어디서? 유튜브에 제 PC는 듀얼 모니터입니다. 한쪽에는 유튜브를 켜놓고 한쪽에는 노션을 켜놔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나 대신 전부 콘텐츠를 만들어 놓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그것을 발견했을 때 주소 드래그 해갖고 URL 갖고 노션에다 붙여놓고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를 모든 것을 여기다 curation해서 나만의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게 창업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가 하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캔디 언니가 하는 식으로 하면은 비즈니스가 하나가 아니라 100개도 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지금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또 우리가 책도 읽고 유튜브를 보면서 좋은 강의도 듣는데 보는 걸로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안개처럼 사라집니다. 보기는 봤어. 뭘 봤는지 몰라요. 왜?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글, 키워드 그런 것들을 전부 카테고리 목차별로 넣어서 넣고 여러분이 시간 나실 때마다 가서 저장을 하시면 돼요. 에버노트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옛날에는 우리 직원이 다 그런 걸 컴퓨터로 수기로 엑셀로 해서 했거든요. 그러면 A라는 사람이 와서 3천만 원어치를 사갔어. 머플러를. 그러면 50가지를 사갔다 했을 때 사진을 딱 찍어요. 그럼 몇 장 얼마에 사갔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기록했는데 에버노트의 장점은 뭐냐? 검색이 좋단 말이에요. 그럼 다시 reorder가 나한테 들어왔어. 그럼 옛날에 직원한테 얘 reorder 들어왔으니까 처리해 이렇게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딱 2분이면 끝나. 에버노트 켜고 그 사람 이름을 검색해서 이 사람의 어떤 물건 사진으로 내가 다 해놨잖아요. 그걸 해서 아, 이 사람이 얼마에 사갔구나, 며칠 날 사갔구나 하면 금방 되는 거예요. 띵크와이즈는 뭐예요? 그러니까 책을 여러분이 쓰신다. 캔디 언니처럼 부의 인사이트 책을 쓴다 그러면 싱크와이즈를 이용해서 다시 말해서 마인드맵인데 아주 더 고차원적인 마인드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외에도 수많은 앱을 누군가 비싼 돈을 해갖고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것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디지털 시대에는. 남들이 하는 것이 저 사람이니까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66이라는 캔디 언니가 40년 비즈니스를 잘 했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저한테는 모든 게 처음이고 새로운 시작이고 두려운 거예요. 저한테도. 여러분이 한 번 가서 배우면 되는 것을 저는 5번, 6번, 50번을 배워서 익혀서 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인스타를 했을까요? 이제는 무엇을 파느냐가 아니라 누가 파느냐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대기업도 인플루언서한테 의뢰를 합니다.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이 연예인보다 더 나아졌기 때문이에요. 연예인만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우리 개인, 66살 된 캔디 언니도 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애쓰고 해서 13,000을 만들었어요. 1,000명의 팔로워가 됐을 때 제가 live commerce를 킵니다. 그래서 시험을 해봐요. 피드에다가 오늘부터 30일 동안 1일 1 라이브를 한다. 쇼 호스트가 돼보는 거예요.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거는 기계를 작동하는 거 이런 여러 가지가 나한테는 처음 하는 거고 도전이었기 때문에 두렵지만 내가 피드에다가 내가 11 라이브를 한다라고 박지 않으면 저는 안 했을 거예요. 딱 하고 켰는데 첫날에 난리가 났습니다. 댓글을 보니까 가격이 틀리게 올라갔어요. 그러면 저는 뭐라 하겠어요? 얘들아 오늘은 사지마, 나 망한다. 오늘은 그냥 떠들고 놀자. 이러면서 이 사람들이 이해를 하는 거예요. 왜? 이 사람 오늘 처음 하는 거 다 알고 있어. 그거 뭐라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왜? 내가 CJ 홈쇼핑 쇼호스트가 아니라고 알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인스타 라이브뿐만 아니라 네이버 쇼핑 라이브를 동시에 키고서 물건을 팔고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집에 누워있다가 1시간 돈 좀 벌어올게 우리 아들한테 딱 켜요. 몇백만 원 팔아요. 왜 잘 팔릴까요?
이 머플러는 내가 수입을 직접 가서 해갖고 이거는 내가 30년 동안 했던 일이고 내가 가장 설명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이런 시대가 된 거예요. 한 시간만 하면 돼. 한 시간. 하루 종일 놀아도 돼. 직장 다니다가 150 받는 직장 다니다가 이분이 인스타를 해갖고 혼자서 몇십억을 합니다. 아이템 하나를 몇 천만 원을 팔아요. 놀라운 일이죠. 아니, 저분들은 비즈니스 하던 사람도 아니고 직장 다니고 간호사였는데 저분들이 하는데 내가 왜 안 하고 있지? 나도 저 사람들처럼 10만, 20만이 되면은 뭐가 달라질 거야. 그때부터 24시간을 어떻게 하면 나는 10만, 20만이 되는 것만 생각합니다. 그래, 나도 20대가 있었고 나도 30대가 있었는데 그 과정을 내가 얼마나 피눈물 나게 힘들게 거쳐왔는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아이가, 아들, 딸이 내 자녀하고 똑같지 않은가. 내가 이 청년들한테 내가 겪었던 시행착오, 내가 겪었던 실수를 조금이라도 덜게 해주고 싶다. 그래서 내가 우리 아들한테 이거를 함께 나누고 싶다. 너 생각이 어떠냐 이랬더니 좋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막 릴스를 더 열심히 찍었죠. 더 열심히 찍고 11월 말까지 10만 원 할까 공약을 딱 세우니까 우리 아들하고 리코가 너무 과하다. 5만만 해라. 그래서 아니 10만 무조건 한다 이랬는데 이게 쫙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에 조금씩 떨어지는 걸 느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11월 말에 10만이 안 돼. 그러면 캔디가 포기할까요? 다시 도전. 오늘부터 2개야. 그래서 2개씩 했더니 이게 딱 돌리더라고. 돌리더니 정확하게 11월 말일 날 10만을 찍었어요. 그래서 이 콘텐츠의 힘이라는 게 결국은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이게 왜 터졌냐고 보니까 제가 청담동 얘기, 부자 얘기 이런 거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 아들도 불편한 그 키워드고 저도 불편해하는 키워드예요. 근데 이게 터졌잖아요. 근데 다른 거를 또 그냥 뭐 관계 뭐 이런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있잖아요. 안 터져. 그래서 너무 이상한 거야. 그래서 우연인가 하고 다른 걸 또 청담동 1% 부자들이 뭐 어쩌고 하면 또 100만 가는 거야. 근데 우리 아들하고 나는 계속 그래. 야, 너무 불편하다. 왜 이런 얘기를 해야 돼? 사람들한테 위화감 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또 이번에는 내가 만난 부자들이 어쩌고 하면 또 터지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우리 모두가 바라는 건 뭐겠어요? 잘 먹고 잘 살고 돈 걱정 안 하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는 거예요. 저한테 오는 인친들이 100억 벌고 싶다, 200억 벌고 싶다가 아닌 거예요. 안전한 내 삶을 살고 싶다는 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다양한 DM도 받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써주는 걸 보면서 아, 이것이 릴스에서 그냥 재미로 단발성 15초로 끝날 것이 아니라 아, 책을 내줘야겠다. 오늘은 사실은 다른 게 아니라 딱 하나입니다. 도전이라는 키워드예요. 성공한 사람과 아닌 사람, 뭘 잘하는 사람 안 사람 차이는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매일 매순간 나한테 수많은 선택의 기회가 오는데 그것을 잡는 사람과 안 잡는 사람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알아채는 사람과 알아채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알아챈다는 건 어떤 사람이 알아챌까? 늘 배우고 준비된 사람만 알아채는 거예요.
Ago you had just done it, 10 years ago,
동기부여가 세계적인 동기부여 댄 파나의 영상입니다.
6, 10 months ago, if you just had done it, you probably wouldn't be in the position you're in now. This is you. You stand around and watch all the opportunities go by. You sit there, you sit there, you sit there. Now, oh, I'm getting ready, getting ready, getting ready, getting ready. Oh, maybe the next one. Maybe the next one. Maybe the next one. Oh, fuck, no, no, I'm tired now. And here comes somebody like me. Just jumps on the fucker and eats it. Who in this room is that male lion? Once you become fearless, life becomes limitless. The difference between me and everybody in this room is I have no fear of anything.
이 지금 댄 파나의 영상 하나만 기억을 하고 가신다면은 다가올 어떤 수많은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고 다치더라도 올라탈 수 있는 용기가 생길 거예요. 이 영상 하나만 꼭 남겨놓고 가시기를 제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